자, 다음 볼 내용은 선점 스케줄링 관련 내용입니다. 선점 스케줄링 특징 뭐였죠? 어떤 프로세스가 실행 중인데 이거를 끊고 다른 프로세스를 <clears throat> 실행시킬 수 있다는 거였죠. 뭐 우선, 우선순위나 그런 거에 따라서. 그 첫 번째 볼게 Shortest Remaining Time <clears throat> 에스알티라는 기법입니다. 앞서 비선점 스케줄링에서 봤던 SJF 방식을 선점 형태로 바꾼 건데요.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겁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뭐가 실행되고 있어. 이 프로세스는 예를 들어 음, 십 초짜리예요. 십 초 동안에 실행 시간이 필요한 프로세스입니다. 자, 이게 실행 중인데, 자, 끝나는 시간이 <clears throat> 이게 한 삼 초 실행됐어요. 삼 초. 삼 초 동안 실행이 됐어. 근데 갑자기 이 대기시간 큐에 오 초짜리, 오 초짜리 프로세스가 들어온 거예요. 오 초짜리. 그럼 씨피유는 누굴 실행하느냐? 얘를 실행합니다. 왜? 얘는 지금 남은 시간이 칠 초 남았잖아요. 오 초짜리 더 짧은 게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오 초짜리를 먼저 실행을 하고 이제 얘를 실행하는 거죠. 반대로 음, 새로 들어온 애가 팔 초짜리야. 얘가 아니라. 그럼 여기 칠 초 남았잖아요. 음, 팔 초짜리 무시하고 얘가 더 짧, <clears throat> 실행 시간이, 즉, 어, 남은 프로세스 시간이 더 짧기 때문에 원래 하던 이 프로세스를 마저 실행을 합니다. 자, 요런, <clears throat> 즉 남은 시간, 새로 들어온, 새로 들어온 애와 현재 실행 중인 애의, 그러니까 새로 들어온 애의 실행 시간과 현재 들어, 현재 하고 있는 프로세스의 남은 시간을 비교를 해서 더 짧은 애를 실행시키는 방식입니다. 자, 이거는 시분할 시스템에 유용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그 실행 시간이라던가 남은 시간을 갖고 있어야 돼요. 정보를. 그래서 오버헤드가 증가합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A가 실행 중이야. 이게 제일 짧았거든. 아까까지만 해도 이게 제일 짧았어. 막 실행이 되고 있는데 C가 들어왔어요. 어, 얘는 더 짧네. 얘 제일 짧네. 그럼 이제 얘 실행되다가 요만큼 실행되다가 바로 이제 C로 넘어와서 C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에스알티 방식. 자, 그 다음 나온 게 알알 방식입니다. Round robin. 이거 우리 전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 시분할 시스템 할 때 나온 얘기인데요. 자, 시분할 시스템을 위해 만들어진 방식이고요. 우리 처음에 배웠던 <clears throat> 처음에 배웠던 FIFO, 에프씨에프, FIFO 또는 뭐 에프씨에프에스라고 하죠. 먼저 들어온 애가 먼저 처리된다. 이 방식을 선점 형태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큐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제 차례대로 들어와.
FIFO 방식이 이런 거죠. 그래서 먼저 들어온 애부터 처리를 하는 방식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먼저 들어온 애를 끝까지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 할당량, 타임 슬라이스 혹은 퀀텀이라고 하는데요. 시간 할당량만큼 얘 했다가 얘 했다가 얘 했다가 얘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시간 할당이 십 초로 했다. 그럼 얘 십 초, 얘 십 초, 얘 십 초, 얘 십 초 이렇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병원으로 따지면 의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환자가 이렇게 쭉 서 있습니다. 그럼 보통은 이제 환자를 한 명 다 본다면 다음 환자를 보는데 요 알알 방식으로 환자를 본다면 이 환자 십 초, 이 환자 십 초, 이 환자 십 초, 이 환자 십 초 이렇게 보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큐의 가장 뒤로 배치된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모양이 좀 이래서 그런데요. 자, 모양 이걸로 볼게요. <clears throat> A 십 초, B 십 초, C 십 초예요. 그럼 이제 A, 아이고. A가 A를 받았어. 그럼 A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요 뒤로 가요. 다시. 그럼 이제 B가 들어오죠. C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A, C, B가 됐다가 이제 B가 받으면은 B, A, C가 됐다가 또 C가 할당 받으면 C, B, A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요, 요 말이에요. 요게. 자, 근데 중요한 게 나옵니다. 할당 시간이 커. 예를 들어 할당 시간을 백 초로 잡을 때랑 할당 시간을 일 초로 잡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할당 시간이 너무 커. 백 초로 잡거나 너무 커요. 그러면은 기존의 에프씨에프에스, 기존의 FIFO, 기존의 에프아이에프오랑 같을 게, 다를 게 없어요. 이거 다 한 다음에 그 다음 턴. 또 이거 다 한 다음에 그 다음 턴. 왜냐면은 할당 시간이 크면은 예를 들어 할당 시간을 백 초로 잡았어요. 근데 들어온 프로세스들이 전부 다 뭐 실행 시간이 뭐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이런 짧은 것들이야. 그러면은 뭐 백 초까지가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삼십 초 다 끝내고 이십 초 다 끝내고 십 초 다 끝낼 테니까. 그런 거고요. 할당 시간이 너무 적어. 일 초마다요. 그러면은 얘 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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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계속 바뀌죠. 근데 이 바뀌는 것도 일종의 작업이에요. 바뀌는 바뀌는 순간도. 이런 이제 문맥 교환이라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아까 했던 오버헤드 일종입니다. 이런 문맥 교환이 바뀌면서 오버헤드가 증가해서 시간이라든가 자원 소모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당하게 좋겠죠. 이 중간. <coughs> 자, 그래서 선점 스케줄링 방식의 예제를 좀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피원, 피투, 피쓰리가 있습니다. 실행 시간이 이래요. 타임 슬라이스를 시간 할당량을 사 초로 줬습니다. 사 초로. 그럼 어떻게 보세요? 피원, 피원부터 <clears throat> 들어왔어요. 그러면 피원 사 초, 피투 사 초, 피쓰리 사 초. 사 초씩이에요. 다 <clears throat> 한 번씩 다 봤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봐줘야겠죠? 또 피원 사 초. 피쓰리는 아까 사 초 실행했어요. 그럼 끝났어요, 얘는. 끝났죠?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얘는 끝. 그럼 피원은, 피투는 무시하고 피쓰리로 갔어요. 근데 피쓰리도 아까 사 초 실행했으니까 남은 실행 시간은 이 초예요. 이 초만 필요해요. 여기 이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피원, 피원, 피원. 자, <clears throat> 반환 시간 보겠습니다. 피원이 처음 시작해서 대기 시간까지 포함해서 완료가 되는 시간 삼십 초입니다. 그쵸? 피투는요? <clears throat> 피투는 완료되는 시간이 팔 초죠. 예, 이때 팔 초에 끝났어요. 피쓰리는 십팔 초에 끝났죠? 오케이. 반환 시간 나왔어요. 대기 시간은 피원은 자, 십팔 초 이후부터는 피원이 대기할 일이 없어요. 계속 피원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피원은 계속 실행이 되는 거고요. 십팔 초가 될 때까지 기다린 시간은 피쓰리 할 때도 기다렸고요. 피쓰리 할 때 기다렸고 피투 할 때도 기다렸어요. 사 초, 사 초, 이 초 기다렸죠? 그래서 십팔 초에서 사 사이 빼면은 십 초. 대기시간 십 초고요. 피투는 사 초 기다리고 땡이죠. 끝났죠. 피쓰리는 피쓰리는 십육 초. <clears throat> 자, 피쓰리는 이제 마지막 실행이 십육 초였는데 그, 그 전에 피원, 피투, 피원 시간을 빼야 되죠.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사, 사, 사 도에서 사, 삼, 십이, 십이 초 이렇게 걸렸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죠. 다단계 큐입니다. 다단계 큐. 어, 큐를 여러 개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근데 각 큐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큐는 중요하고 빨리 처리해야 되는 프로세스가 이 큐에 와야 되고요. 천천히 해도 되는 중요하지 않은 작업은 아래쪽 큐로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여러 가지 다른 준비 상태 큐를 여러 개 만들어서 어, 여기다 이제 각각의 그, <clears throat> 그 작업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서로 각자 다른 큐에 넣는 거죠. 다른 큐에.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어, 음, 병원으로 또 따져볼까요? 이 가장 중요한 큐가 응급실이고요. 여기는 뭐, 뭐가 좋을까? 아, 응급실. 제일 급한 거. 이거는 뭐 그냥 일반 진료실. 요거는 뭐, 아, 요거는 <clears throat> 아, 요게 이제 일반 진료실. 요게 이제 그 뭐, 뭐라 그러죠? 환자실? 뭐라 그러지? 입원실. 그래서 프로세서 들어왔는데 이건 아주 급하게 처리할 일이에요. 그러면 어디로 보내? 응급실로 보내야겠죠. 아주 급한 환자면. 어떤 환자 들어왔어요. 근데 되게 오래 검사도 많이 해야 되고 좀 많이 지켜봐야 될 환자예요. 그러면 어디로 보내? 일단 입원시키죠. 어떤 환자 들어왔어. 이, 이 환자는 뭐 딱 보니까 그냥 요 주사 맞고 약 먹으면 될 것 같아. 일로 보내요. 예. 이거 프로세서로 생각해보죠. 중형 프로세서 들어왔어. 어, 이거 빨리 처리해야 돼. 그럼 이거는 요 큐로 보내면 여기 있는 것들은 씨피유는 얘부터 처리해줘요. 무조건. 여기, 여기 큐에 있는 것부터 처리해줘요. FIFO 방식으로. 촉촉촉촉. 근데 여기 이제 이 큐가 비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요 큐. 요 큐도 비어 있으면 이제 요 큐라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이 이제 사 번 큐를 실행하는데 갑자기 응급 환자 발생해서 큐 원에 누가 들어왔어요. 그럼 다시 이 큐 원에 있는 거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합니다. 자, 특징 볼게요. 각 큐는 독자 중에 스킬은 기본 사용, 뭐 피포가 됐든 뭐가 됐든 쓸 수 있고요. 다른 준비 상태 큐로 이동할 수 없어요. 중요한 거. 하위 단계를 실행하는 도중 상위 단계, 우선순위가 높은 거죠. 그 프로세스가 들어오면은 그쪽으로 씨피유를 할당한다. 예, 그러니까 감기 환자를 보다가 응급실에 급한 환자가 들어오면은 감기 환자를 버리고 응급실로 뛰쳐가는 거죠, 의사가. 자, 근데 이거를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것이, 자, 요 선점 스케줄링 방식의 마지막 다단계 피드백 큐입니다. 다단계 피드백 큐. 자, 이건 그림부터 일단 좀 볼게요. 자, 그림 보겠습니다. 큐가 역시 여러 개예요. 큐가 역시 여러 개인데 특징이 있어요. 큐, 특징이 뭐냐면은, 어, 일단 첫 번째, 큐에 이제 작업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프로세서에 들어와요. 이걸 처리를 해. 근데 이 큐에서 있을 수 있는 시간은 십 초밖에 안 돼요. 십 초의 시간만큼만 쓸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예를 들어 어떤 프로세스, 프로세서 들어왔는데 이게 이십, 예를 들어 백 초가 걸리는, 아, 백 초? 오십 초가 걸리는 작업이야. 그럼 일단 이 큐 원에서 십 초만 작업해줘요. 최대 십 초니까.
그래서 어 여기서 다 못했네. 그러면 이제 바로 다음 큐로 넘어갑니다. 그럼 사십 초 남았죠. 그럼 여기서 또 이십 초만 처리해줘요. 그리고 또 다음 큐로 보내요. 남은 게 이십 초죠. 여기서 끝나겠죠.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예를, 그, 자, 오십 초짜리가 들어왔을 때는 큐 쓰리까지 와서 끝났어요. 근데 예를 들어 오 초짜리 작업이 들어, 들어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큐 이로 갈 것도 없이 큐 일에서 끝나요, 그냥. 그러니까 이 다단계 피드백 큐의 특징은요, 짧은 시간을, 짧은 시간의 프로세스를 우선적으로 처리한다 이거예요. 긴 시간에는 여기서도 좀 일부 처리가 되지만 이렇게 계속 다 일부만 처리되고 계속 넘기죠. 예를 들어 이백 초짜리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처리, 여기서 조금 처리, 여기서 조금 처리, 마지막 여기서 천천히 처리가 됩니다. 네. 음, 자, 이거를 뭐 <clears throat> 또 병원으로 따지면은 응급환자 들어왔어. 응급환자 들어왔으면은 이 응급환자, 응급, <clears throat> 응급환자는 치료 시간이 예를 들어 오래 걸리잖아요. 뭐 응급도 해야 되고 응급치료도 해야 되고 뭐 수술도 해야 되고 약물 치료도 해야 되고 재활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요 큰 부상을 입은 환자는 여기서 응급치료하고 여기서 뭐 수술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넘기는 거예요. 오래 걸리죠. 근데 예를 들어 음, 감기, 감기 환자 들어왔어. 치료 시간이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예, 짧은 시간의 작업부터 처리를 하는 방식입니다. 특징 한번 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는 앞에서 봤던 다단계 큐랑 다르게 작업이, 프로세스가 큐 사이를 이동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각 큐마다 할당된 시간 동안 처리를 다 못한 긴 프로세스는 다음 큐로 이동합니다. 하... 자, 그래서 상위 단계 큐일수록 우선순위가 높고 시간 할당이 적고요. 또 문제는 하위 단계 준비 상태 큐에 있는 프로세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실행 중이었는데 여기 이제 여기 비어 있어. 다 비어 있다가 비어 있고 준비 상태 큐에만 작업이 들어, 큐 쓰리에만 작업이 들어 있는데 큐 원에 누가 들어왔어. 그럼 이제 씨피유는 큐 쓰리 멈추고 큐 원에 있는 거 마저 실행합니다. 그래서 요것들 다 끝나면은 마지막 큐에서는 요 마지막 큐 여기서는 round robin 방식으로 조금씩 처리를 합니다. 짧은 방, 짧은 작업할 때 굉장히 유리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지금까지 봤던 스케줄링 방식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매우 중요하고요. 시험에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거의 매년 나와요. 예, 매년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